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오늘 오늘 여러분들이랑 뭘 해야지 여러분들이 좀 약간 즐겁게 보실까요? 네, 잠시만요.
일단 오메벨부터 설치하자.
아, 맞다. 택배 왔다. 아, 아 고맙다. 아, 맞다. 형님들, 저기 그 뭐냐, 그 이제 그 뭐냐, 그 이제 식당이나 그런데 띵동 누르면은 그 진동벨 울리는 거 있잖아. 어, 그거 여러분들 택배 왔어요. 잠시만요. 뭐라고? 저 새끼가 숨겼다고요? 아이씨, 그래, 그러 어쩐지 씨. 미친 새끼. 아, 씨.
Corsair 살려야 돼. 밑에 거 밑에 거. Overlord 밑에 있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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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lord 밑에 있다고 이 멍청아. Overlord 이쪽에 있다고 이 바보 멍청이 똥개야. Overlord 밑에 두 마리 빨간 거 두 마리 있는데 지금 큰 실수해 버렸습니다.
택배 숨긴 거 어딨어? 택배 어디다 숨겼어?
아, 안 숨겼어.
어디다 숨겼냐고! 택배 어디다 숨겼냐고!
뭐 택배가 뭐 없던데 그런 거?
아니, 숨겼다며.
누가?
시청자들이 숨겼다는데?
그런 적 없어.
아, 빨리 줘, 빨리 줘. 아니, 택배가 왔다고 지금 여기 카톡이 왔는데 받았다고 하는데 그럼 누가 받았는데 그러면?
아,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여기서 살아?
요 봐봐, 한진 택배 봐봐.
어디? 아, 나 여기서 사는 게 아니야. 나 출퇴근하는 사람이야.
아, 빨리 줘, 빨리 줘.
어딘지 몰라 나도.
어딨냐고!
아, 몰라.
아, 진짜 빨리 어딨냐고. 거포 부른다? 빨리 어딨냐고.
저기.
어디? 와, 이 인간 뜯어보고 나서 뭔지 알, 뭔지 보고 나서 바로 숨겨버렸네. 와, 나 이 인간 사람 새끼 아니네. 와, 나 이 새끼 사람 새끼 아니네. 진짜 이거 진짜 숨겼네. 와, 나 소름 돋네 진짜. 씨. 와, 진짜 진짜 숨겼네. 난 구란 줄 알았는데 시청자들이 숨겼다라고 하길래 난 구란 줄 알았는데 진짜 숨겼네. 기다려봐요. 사정 검열. 아니, 이 인간, 야, 저 인간이랑 좀 같이 살면은 좀 좋은 점도 있지만 단점이 존나 많은데? 택배 오면 저 인간이 다 뜯는데? 어? 아, 나 미치겠네. 좀 안 좋은 점이 많다 좀. 어. 오, 좋아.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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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비야, 진짜 저기 그 뭐냐, 그걸 샀구나. 그, 오, 좋다. 이게, 이게 이렇게 딱 되는 건가? 어. 이게 뭔데, 이게? 아니, 이거 번호, 야, 그거냐? 그 고기파, 고깃집 가면 띵동 해가지고 번호 뜨는 거 그거 산 거야, 무비야? 잠시만. <gasps> 진짜네? 어? 네, 이거 이제 띵동 하면, 오, 오, 좋아. 민지가 만지지 말래. 왜? 아니, 내가 내 돈으로 시켰는데 왜 만지지 말래? 아, 온대? 야, 야, 나 진짜 무비야. 내가 너 바본 줄 아냐, 이씨. 뭐, 쟤, 쟤는 무슨 내가 진짜 바본 줄 아냐. 무슨 이거 하나 못하겠냐, 이거, 씨, 내가. 야, 나 집에 있어. <clears throat> 야, 나 집에 있으면 보미가 뭐 고쳐달라 하면 다 고쳐주고 막 그러는 건장한 남실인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씨. 이거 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그냥 꼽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뭐 다른 게 있나? 없지. 그래, 이렇게 꼽으면 되잖아. 내가 뭐 바보냐? 좋은 거 샀구만, 좋은 거 샀구만. 보자, 보자, 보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laughs> 한번 누르면, 어, 어, 존나 크다. 이 정도 사운드가 딱 좋겠다. 이 정도 사운드가 딱 좋고, 그 다음에 세팅을 입력하면 되잖아. 이런 거는 쉽지. 여러분들, 그래서 사용설명서가 있는 거야. 어, 주파수를 딱 맞추면 되잖아. 기다려봐. 등록하면 되지.
신규 호출번호 등록. 오케이. 메뉴 에스이씨 기능 모드로 들어가면 화면에 에프 영 표시가 뜹니다. 아, 삼 초간 길게 누르십시오. 일, 이.
호출번호 등록 모드입니다.
그렇지. 화면에 영 표시되면 깜빡입니다. 그렇지. 그 다음에 상하 좌우 버튼으로 원하는 번호를 설정합니다. 내가 원하는 번호를 설정하라고? 왜? 무슨 번호? 무슨 번호?
자릿수를 이동합니다.
어?
자릿수를 이동합니다.
오케이. 공칠. 공칠. 그 다음에 메뉴 버튼으로 숫자와 영문을 전환합니다. 그건 필요 없고 볼륨 올리고 세트 버튼을 누릅니다.
호출벨을 눌러주십시오.
어?
등록되었습니다.
어? 야야, 다 됐어. 기다려봐.
했어 니가?
당연하지. 씨.
진짜?
장난치네, 씨.
뭐야?
그 다음에 세트 버튼을 누릅니다. 변경하시면 다른 호출 번호의 벨소리를 변경하려면 사팔 가정을 반복합니다.
그 필요 없어.
오케이, 됐어. 나와봐.
이미 등록되었습니다.
등록했대.
등록하면 어쩌는데? 등록하면 잠시만. 등록.
호출벨을 눌러주십시오.
눌러봐.
이미 등록되었습니다.
그럼 끝났잖아 등록.
영문 모드입니다.
아, 씨발. 아, 그럼 이거 뺐다가 다시 꽂아야겠다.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요.
어, 오케이, 됐어. <laughs> 오케이.
요. <laughs> 근데 이거 헤, 헤드셋 끼고 있으면 더 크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아, 그거 맞지. 어, 그거 볼륨 조절은 필요. 아, 그래, 바로 하면 돼. 어, 이렇게 되고.
이거 달아야 지금 저기 가서 이제.
어, 저, 오메방에 달고 올게요, 형님들. 오케이. 아, 근데 여러분들 소리 이거 말고 다른 소리도 있는데 다른 소리 들려드릴까요, 형님들?
맞아, 소리 많아.
소리 존나 많은데? 기다려봐.
지정음 설정. 지정음 설정. 오케이. 지정음을 지정음 말고 지정음 소리 반복 횟수 설정, 화면 표시 시간 설정, 소리 설정. 소리 소리 설정 이건 같다. 오케이. 메뉴를 삼 초간 길게 누르고
호출번호 등록 모드입니다.
그 다음에 버튼을 누르고
소리 설정 모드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거. 오.
어! 이거다. 찾았다. 씨발.
이거 녹음도 되나?
녹음 안 돼.
안 돼. 와, 이거 진짜 시끄럽다.
오케이. 이걸로 한 다음에 어, 세트 버튼을 누르면 나이다!
설정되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반복되게 설정 좀 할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소리 반복 횟수 설정.
잘한다.
호출번호 등록 모드입니다. 소리 사- 화면 표시 소리 반복 횟수 설정 모드입니다.
이게 한 번인가 봐. 한 번 더 누르면 두 번 되는 거 아니야?
음.
아, 맞네.
다섯 번. 다섯 번 해서 세트 버튼 누르고.
설정되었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벨 누르면 되겠네.
오케이, 됐어.
눌러봐 한번. 들어줄게.
응. 보자.
와, 다섯 번 했다. 이거 소리 좀 키워야겠다. 음매.
어, 소리, 소, 소리 크게 할 수 있어.
어.
잠시만. 어, 오케이, 됐어. 됐어. 딱 좋다. 어. 잠시만. 그리고 이거를 이제 설치하러 가야 된다. 잠시만요.
개빡세 이거.
이게, 이게 일상 방송이지. 어, 이게 일상 방송이야. <laughs> 일상이 참 족같긴 하네. <laughs>
그리고 캐논 띄워주고 있으면서 스타 아케이드까지 스타 아케이드까지 올려주려는 그런 모습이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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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은 네이버. 더 이상은 네이버. 더 이상은 네이버.
여기 딱 여기 딱 하면 되려나?
그냥 올려놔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아니, 좀 지켜주세요. 사생활 좀.
오, 오케이 좋다.
근데 이거 콘센트 꼽을 그 각이 나와야 되잖아.
사생활 좀 지켜주세요. 사생활.
뭐?
사생활 좀 지켜.
콘센트가
사생활.
콘센트 콘센트 어딨노?
콘센트가 없어버리네.
야, 니드선으로 해야 되나?
콘센트 없다리.
아, 여기 콘센트가 없다.
아, 어쩔 수가 없다리.
어.
반대로 하자 그럼. 반대로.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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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려나?
어, 당연히 되지.
어, 오케이.
이거 하나 사올까?
아. 아. 아, 아, 소, 아, 소, 소리가 너무, 소리가 너무 커. 아. 아니, 떨어질 것 같은데, 근데 저거?
아니 형님, 근데 여기서 누르면 되려나?
문 열었다 닫았다 하면?
어, 근데 이게 중요해. 여기서 누르면 되는지.
어, 무조건 떨어질 텐데.
잠시만.
아.
오, 된다.
아. 아.
오케이. 그러면 저거를 우측 끝에다가 제, 제대로 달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형님들. 제대로 달게요.
아. 아.
어떻게 고정시키지? 여기다가? 아니면 여기다가?
방송할 때는 안 보일 것 같아.
아, 여기다가 딱 해놓으면 되겠다. 아니면 고정을 시킬까 그냥?
아니 그냥 테이프로 붙일래 그냥?
아, 이거 벽을 뚫어야 되네.
어.
야, 테이프 들고 온다, 테이프.
테이프로 붙여.
아 근데 문은 닫을 수 있게 해주시고.
문 닫을 수 있다. 자.
손 걸리지 않습니까 손.
아, 그럼 이렇게 해줄게. 됐지? 문 닫을 수 있다, 이러.
이게 청테이프로?
아니, 아니, 청테이프, 청테이프. 문 닫을 수 있다, 왜?
응? 아 아니요. 너무 좋아서.
어.
야, 그거 한번 눌, 눌러봐라, 무비야.
의사소통도 할 수 있으니까.
어.
아 뱃소리는 왜 또 그런 거를 해가지고.
어, 좋다.
아.
자 이거. 어찌 붙이끼고 근데 이거?
가위 줘봐. 아, 잘라.
아. 아, 이 와중에 장윤철 뚫렸어요.
아이고.
장윤철 지지. 어, 이거 고장나겠는데 이거. 아 근데 소리가 너무 크다는데 사람들. 소리가 너무 크다는데. 소리 소리가 사운드가 너무 크다는데.
됐다. 나. 어, 눌러봐. 뭐라고?
소리가 너무 크다는데 사람들이.
아, 오케이, 기다려봐.
아, 씨. 아 근데 너무 지저분하다 이거는. 맞죠 여러분? 너무 지저분한데 이거? 아, 아,
오케이, 됐어. 오케이, 딱 됐어. 아싸. 야, 저거 좀 약간 너무 시끄럽냐? 형들? 근데 너무 많이 눌러서 시끄럽게 들릴걸? 갑자기 이제 하면은 될걸? 어. 세 번만 하라고? 그래? 세 번만 해? 오케이, 알겠어. 좀 세 번만 해야겠다.
아, 이거 지금 확인한 거예요. 근데 지금 부른 게 아니라 확인한 거예요. 아, 쟤다 봐. 아, 뭐야, 진 거 같더니 근데 안 졌네 아직.
너 선 좀 정리해줘. 알겠지? 이거
서, 선을 이렇게 정리해줘. 이렇게 딱. 너무 너무
앉아있어.
어, 너무 더러운데요, 사장님?
아, 이거 내일 나, 나중 내일 제대로 해줄게.
아,
지금 오, 오늘만 이렇게 써라. 오늘만.
아 예.
아, 소리 너무 크지?
소리 소리 너무 크대요, 시청자분들이.
호출번호 등록 모드입니다. 전체 등록 보기 및 개별 호출번호 삭제 모드입니다. 호출번호 등록 모드입니다. 소리 설정 모드입니다. 화면 표시 시간 설, 소리 지정음 중복 수신 시간 설정 모드입니다.
어, 소리 너무 커. 아, 와, 이거는 졸지도 못하겠네요. 아,
됐어. 그 다음에 잠깐만.
아,
호출번호 등록 모드입니다. 소리 화면 표시
그 와중에 장현철은 진 것 같아요.
설정되었습니다.
아,
두 번만 했어. 두 번만. 한 번만 할까? 한 번만 해줘?
어, 한 번만.
한 번만 해줘? 아니야, 두 번.
아, 아니 소리가 너무 큰데 근데 아닌가?
소리가 커요?
좋지 않아? 어찌?
아니 그 뭐야 헤드셋 껴봐. 헤드셋 헤드셋 껴.
그러니까 이거 아, 이거 해봐야지.
소리 크게 해봐. 했어? 캐, 캐 크게 해봐. 했, 했어? 들려? 내 목소리 들려?
어.
어때? 들려? 안 들려?
어?
안 들려?
안 들리는데?
이거 안 들려?
어.
야, 이거 소리 존나 크게 해야겠다. 안 되겠다. 소리 존나 크게 한다?
들려.
어, 오케이. 들리지?
눌러 들려.
눌러봐.
누른다.
아, 존나 크게 들려. 좋아.
아 이거 아니 소리 좀만 줄여도 너무 큰데 사람들. 오, 오로 할게. 오 소리. 어 소리 오로 해도 들려. 와 팔을.
이 정도면 괜찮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니 저 물소 소리 저거 좀 약간 들으니까 좀 거부기가 거부가긴 하네. 만약에 내가 저기 그 뭐냐 이 녹음 모드 있으면 녹음 모드로 하면 개꿀일 텐데. 아이씨. 녹음 모드는 없나? 녹음 모드 있으면 개꿀일 텐데. 아, 녹음 모드는 없네. 음. 녹음 모드는 없어. 오케이, 됐어. 음, 오케이, 됐어. 띵동으로 바꾸라고요? 아니야, 됐어. 그냥 저대로 저렇게 놔둬. 어. 아니 여러분들 그리고 많이 안 누를 거야. 많이 안 누를 거야. 많이 눌러서 지금 크게 들리는 거지. 만약에 이제 게임하고 있는데 집중하고 있다. 근데 저거 누른다. 그러면은 그렇게 별로 크게 안 들려. 음, 아 진짜로. 됐어. 어.
끝났습니까?
어, 아니, 아니.
아, 예.
아, 좋네.
아, 예.
어, 아, 이거 그냥 바로 그냥 딱 한 번 누르니까 바로 딱 되네.
예.
어, 아니, 밥이나 먹읍시다.
아, 예, 아, 아, 맛있는 거 사주세요.
예, 뭐 먹으실래요? 아, 맛있는 거 사드릴까요? 뭐 어떤 거요?
아, 오늘 근무 많이 했으니까.
어, 오늘, 어, 그래도 오늘 출근 빨리 했네. 세 시 오십이 분에 했네.
어제보다 한 시간이나 줄였거든요.
어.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두 시간 줄였거든요. 외근 한 시간까지.
어, 오케이. 그러면은 저기 뭐 먹고 싶은데요?
음.
아니, 근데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저, 좀, 역, 역캠 좀 불러봐요.
네. 아. 아니, 지금 다, 아, 불러줘야지, 나를.
아니, 아니, 진짜 역캠, 아니, 역캠 좀 불러봐요. 아니, 아니, 오늘, 오늘, 예, 부산에, 사, 부산에 사시는 역캠 없나요?
부산, 부산? 어, 그럼 이거 끝나고 일단 찾아볼게요. 그럼 제가.
아, 오케이. 아니, 그럼 제가 밥 시켜 놓을게요. 밥 뭐 먹을래요?
어, 좀 약간 씹을 수 있는 거?
씹을 수 있는 거?
묵직한 그런 맛?
묵직한 거? 음, 오케이, 오케이.